네, 에스겔 7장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이제는 네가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 왔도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이제 내가 속히 분을 네게 쏟고 내 진노를 네게 이루어서 내 행위대로 너를 심판하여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네게 보응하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볼지어다, 그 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도망하는 자는 산 위로 피하여 다 각기 자기 죄악 때문에 골짜기의 비둘기들처럼 슬피 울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내가 극히 악한 이방인들을 데려와서 그들이 그 집들을 점령하게 하고 강한 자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그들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하리라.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예, 이제 2024년 새해가 밝았고 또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날은 아마 첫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고 올 한 해 동안 모두 하나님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그 에스겔의 이제 예언이 이어지고 있는데 예루살렘의 멸망, 또 이스라엘에게 내려질 하나님의 심판, 이런 걸 반복하다 보니까 좀 지루한 면이 있습니다. 또 6장과 7장은 같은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스스로 존재하는 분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 6장에서도 7장에서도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3절까지는 심판이 임박했다. 끝났도다, 끝났도다 하는 말이 반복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악행을 보응하시는, 보응이라는 말은 보복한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등지고 배신하고 또 반역하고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악행을 보응하십니다. 그들의 우상 숭배의 결과 전쟁과 전염병과 또 포로로 끌려가서 고통을 당하고 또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모든 일이 끝났다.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보응하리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행위대로 벌하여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말씀은 계속 반복되죠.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은 그들이 하나님을 여호와인 줄 알게 하겠다. 말로 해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지를 못하니까 심판을 통해서, 결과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기 때문에 모든 일을 그 뜻대로 이루시는 거짓이 없으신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구나 하는 걸 심판을 통해서 알게 될 것이다. 재앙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다. 분을 쏟고 진노를 이루어서 행위대로 심판하고 보응할 것이다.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알리라. 9절에 보면 그런 표현도 나와요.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하나님은 늘 좋은 게 좋다고 사랑만 해주고 은혜만 베풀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그런 분으로만 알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전부는 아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때리는 분이다. 사랑과 함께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늘 엄마가 밥 해주고 옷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것만 해주니까 늘 좋은 분으로 그렇게만 알고 있는데 때로는 잘못하면은 때리는, 혼을 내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사람도 재물도 아름다운 것도 모두 사라질 때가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응하신 결과, 그들의 행위에 따라 하나님이 벌하시는 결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들이 가진 모든 아름다운 것도 사라질 날이 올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귀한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좋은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름다운 산이 보이면 또 깨끗하고 청정한 그런 숲이 보이면 어김없이 거기다가 산당을 짓고 우상을 세우고 우상 숭배에 빠져드는 그런 이율배반적인 삶을 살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으면서도 또 하나님께 늘 예배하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다른 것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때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한 예배가 되지를 못했습니다. 늘 반반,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우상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회복되고 은혜가 있을 줄로 압니다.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을 것이다. 온갖 것들을 준비한다 할지라도, 많은 무기와 또 물자를 준비해도 전쟁에 나갈 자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는 막을 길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게 할 것이다. 산 위로 도망하여 슬피 울게 될 것이다. 그리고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여 두려움에 떨게 될 것이다. 금과 은을 거리에 던지게 될 것이다. 금과 은이 그들을 건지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은과 금을 많이 가지고 있을지라도 전쟁이 나면은 아무 쓸모가 없죠. 아무리 많은 금과 은을 가지고 있어도 전쟁터에 어디에 가서 그걸 가지고 목숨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많은 물질을 가진다 할지라도 사람의 목숨을 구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던져버리게 될 것이다. 던지는 날이 올 것이다. 화려한 장식으로 그들은 교만하였고 그 화려한 장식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겼다. 그것들이 오물이 되게 하며 악인에게 넘겨 노략과 약탈을 당하게 할 것이다. 화려한 장식들이, 많은 재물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우상숭배의 빌미를 제공하고 교만하게 만들고 그것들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되고, 그래서 노략과 약탈을 당하게 될 것이다. 피 흘리는 죄와 포악으로 인해서, 우상숭배와 더불어서 그들은 23절의 말씀처럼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습니다. 이것이 원인이죠. 멸망의 원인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것은 우상숭배와 함께 그 우상숭배에 따르는 이런 포악함, 잔인함, 이런 피 흘리는 이런 사악함, 그러니까 우상 숭배는, 우상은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우상 숭배는 자연스럽게 피를 흘리고 포악하게 만들고 이것들을 없이 하지를 못하는 거지. 우상 숭배와 함께 피 흘리는 죄와 포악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렇게 노략을 당하고 약탈을 당하고 기근과 전염병과 전쟁과 또 포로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것이다. 지극히 악한 자를 통해 집들을 점령하고 성소를 더럽힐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조차도 더럽힘을 당할 것이다. 평강을 구해도 없을 것이고 묵시도 없어지고 율법도 책략도 없을 것이다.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왕은 애통하고 고관들은 놀라게 되고 주민의 손은 떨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행위대로 갚고 죄악대로 심판하여 여호와인 줄 안다. 마지막 부분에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야, 하나님은 정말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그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심판을 통해서 집을 잃어버리고 침략을 당하고 노략을 당하고 약탈을 당하고 성전이 더럽혀지고 난 뒤에야 깨닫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된 것이 그 원인이 뭐냐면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자기들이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자기들을 지켜주고 보호해 줄 줄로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어떻게 지킬까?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하면서 회개하고 뉘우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지, 하나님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우리는 하나님 자녀들이야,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야, 그러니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를 지켜주고 건져주시고 돌봐주실 거야. 지금은 비록 우리가 나라가 좀 망했고 포로로 잡혀가 있지만, 예루살렘이 저렇게 흔들리고 있지만은 결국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우리가 잠깐 고난당하고 나면 우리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거든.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그 속된 말로 하나님 백만 믿고 그냥 알아서 저절로 구원해 줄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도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막연한 믿음과 소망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믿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소망은 물거품에 불과합니다. 사상누각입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변화되려고 하는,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 없이 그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실 거야. 그냥 우리가 자주 부르는 노랫말처럼 찬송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막연히 기대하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결단과 어떤 결심과 노력과 이런 건 전혀 없고, 내가 하나님 백성이니까, 내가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니까 하나님 우리 가족과 우리 가정과 우리 회사와 다 알아서 축복해 주실 거야. 이것은 막연한 믿음이고 막연한 소망이고 헛된 믿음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들은 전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 전혀 없었습니다. 죄악을 멀리하고 죄악을 버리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돌아서려고 하는, 죄악의 길에서 돌아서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전혀 없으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막연하게 그들을 회복시켜 줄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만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도 우리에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 아무 반응이 없을 때, 말씀에 관심조차 없을 때 그런 변화와 그런 은혜는 없을 것입니다. 회복은 그냥 버틴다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고 거룩해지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뭔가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2024년 올 한 해는 정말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봐야지, 작심삼일이라 할지라도 그런 결심과 또 그런 노력과 그런 기대와 소망이 없이 막연히 올 한 해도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평안을 주시옵소서, 나는 변화되려고 하는 노력과 또 그런 열심이 없으면서 막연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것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과 같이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이런 소망을 가지고 한 해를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뭔가 노력해서 우리의 열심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회복되는 것은 아니죠. 온전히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회복되고 변화되지만 그렇게 변화시키려고 하는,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반응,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우리에게 넘칠 터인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어떤 반응, 그런 열심, 노력이 우리에게 당연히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것 없이 내가 예수 믿으니까, 내가 교회를 다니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나를 축복해 주실 거야, 이런 막연한 믿음과 헛된 소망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갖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회복되고 하나님 은혜와 긍휼이 차고 넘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